다시 스무 살 초반으로 돌아갔을 때 자기 자신에게 전해주고 싶은 말이라든지 혹은 조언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까요?
네. 네. 아, 음, 생각이 필요하군요. 일단은 학교 생활을 좀 <laughs> 열심히. 학교 생활 열심히. 왜냐면 학교가 더 재밌거든요.
어, 네.
<laughs> 아니, 진짜로. 학교에서 이루어진 일들이 더 재밌어 보이긴 하더라고요, 요즘에.
공부를 참 열심히 한번 해보라고 말해보고 싶어요. 저는 공부가 되게 재밌거든요. 근데 너무 뒤늦게 알아버렸어요.
모든 사람이랑 어, 모든 사람이랑 잘 지내려고 노력하지 말아라 를 진짜 제일 먼저 해주고 싶어.
사실 눈치보다는 남들이 너무 배려한 것 같아요.
누군가 무슨 말을 하더라도 그 말을 곧이곧대로 받지 못하던 아이였어요.
좀 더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찾아봐라. 얘가 한다는데 같이 해볼까? 약간 이래서 시작한 거긴 하거든.
내가 몸담았던 조직, 뭐 대학교, 어떤 잠깐 했던 알바 그런 것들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야. 좀 시야를 넓혀서 그게 내 인생의 전부가 아니었음을 알았으면 좋겠어.
어,
너의 고집을 더 부려라. 지금도 많이 부리고 있긴 한데 더 많이 부려라.
근데 이거는 이십 대 초반에도 그렇지만 지금 나한테도 해주고 싶은 얘기야.
어, 어,
지금도 회사에 몸담고 있잖아.
근데 그건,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긴 한데 하나만 파도 성공한다. 응, 이거를 말해주고 싶다.
음.
음. 어쩌면 지금 자신에게 하는 말일 수도 있겠네요.
네, 맞아요. 정신 차려야죠.
<laughs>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는 입장에서 입학하는 스무 살 나에게 돌아본다면 해주고 싶은 얘기도 있어요?
망설이지 말라고 할 것 같아요. 망설이지 말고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음.
그냥 그게 제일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책임을 지는 것부터가 어른은 맞지만 책임을 지지 않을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그것도 싹 놓을 수 있는 용기도 필요하겠더라고요.
음.
지금 생각했는데 후회되는 건 없는 것 같아서 그냥 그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어,
했던 거.
더 놀고, 더 하고 싶은 거 하고.
더 굴러 먹어라. <laughs> 그때는 제가 좀 겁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랑 부딪히는 것도 무섭고 실패하는 것도 무섭고 남들이 내 글 별로라고 생각하면 어떡하지?
음. 누가 더 잘날 수 없잖아요. 똑같은 학생인데.
맞아요. 나중에 또 누가 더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고.
지금 저도 뭐 그렇게 완성형 인간은 아니라서 그때 저는 되게 뭐 화가, 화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렇게까지 갈망하지 않아서 그냥 꾸준히 천천히 지름길이 아니더라도 그 길이 소년석의 길일 수 있다.
그냥 무조건적인 괜찮다. 조금 막연한 우울감이 느껴지더라도 괜찮다.
그 걱정은 지금의 그 걱정일 뿐이고 앞으로 창창 너가 더 펼칠 수 있는 기회도 되게 많이 주어지고.
무엇을 하든지 그냥 어, 다 괜찮다. 다 괜찮을 거야.
충분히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 애쓰지 않아도 괜찮고 그렇게 하지 않아도 존중받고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걸 말해주고 싶어요.
음, 음.
조금만 더 버티자. 진짜 나아질 거고, 진짜 고생한 만큼 행복을 누릴 수 있을 거야.
뭔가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아오신 것 같아서.
아, 근데 이십 대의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있어요.
네. 어, 궁금합니다.
어, 아, 갑자기 울 것 같아, 이거. <laughs> 수인아, 마음고생 많았다.
솔직히 나는 내 기질 자체가 좀 천진난만하고 밝고 그런데, 근데 근데 나 철 들었거든? 그때 철 들었어, 그때. 그래서 그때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음, 아, 나 눈물.
네, 괜찮습니다.
뭔가 스무 살 때 진짜 모든 게 다 새롭고 너무 재밌는 경험들을 너무 많이 하잖아요, 다들. 스물한 살 때는 약간 뭔가 모든 게 다 재미없어져서 이제 뭔가 약간 인생 다 산 느낌?
<laughs>
약간 스물한 살에 저한테는, 저한테도 앞으로도 그런 재미있는, 재밌고 새로운 게 많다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음, 아직 즐길 게 많다.
네, 아직.
그쵸.
이게 오글거리네. <laughs> 근데 어쨌든 하고 싶은 말은, 어, 사랑을 할 수 있으면 무조건 해보고, 그리고 못해도 상관없으니까. 그러니까 서툴러도 괜찮으니까, 아플 수 있을 때도 아파해보고, 아파할 줄도 알고, 그것조차도 이제 사랑의 일부다. 사랑의 일부. 아픔도 사랑의 일부니까, 그 아픔에 있어서 너무 잠식되어 있지 말고, 그 아픔이 있으면 사랑도 성장하고, 또 좋은 행복도 뒤따라오니까, 뭐, 사랑을 열심히 해라.
나,
아직 뭐 스물네 살이어서 뭐 사랑이 되게 네가 뭘 하냐 뭐 이럴 수 있는데, 뭐 지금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나중에 또 바뀌지 않을까.
해주고 싶은 말?
네.
빨리 학교를 자퇴해라. 더 빨리.
어, 최대한 빨리.
최대한 빨리 이제 엄마를 설득해서 중학교 때부터 학교를 다니지 말아라.
네. 어,
공부를 열심히 한 것도 그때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이었고 자퇴도 그때 당시에 여러 가지 플랜들을 놓고 봤을 때 최적이라, 최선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했을 거니까 음, 너무 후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얼마나 괴로웠을지가 가늠이 됩니다.
아까 근데 후회도 있으면서도 빨리 자퇴하라도 있네요.
네. 이제 후회는 교복 입은 학생들 지나갈 때.
그때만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먹자면.
음, 그때 이제 중고등학교 때도 약간 이상한 애늙은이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교복은 안 줄이는 게 제일 예쁘고 학생은 화장을 안 해야 제일 예쁘고 그때만의 풋풋함을 다시 그런 걸 느끼고 싶은데 이제는 그러진 못하니까.
어, 네.
저는 옛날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그때 내 모습이 별로 안 좋아서도 뭐 맞기는 한데 그거를 겪고 나서 제가 <laughs> 얻은 것들이 깨닫고 얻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어떤 경험이든 그게 나쁘, 나빴든 좋았든 그냥 버티라고 하고 싶어요.
쉽지는 않았으니까. 정말로 이제 힘들었는데 그걸로 인해서 성장을 했다고 저는 알고 있으니까 정말로 고맙다고. 그때 나를 너무 사랑한다.
음,
그리고 그때 들어봤자 못 들어, 못 알아들었을 거예요, 그때는. 그냥 그렇게 냅두고 싶어요.
어떤 말을 해도 결국 그때 제가 듣지 않을 거라는 걸 알거든요. 저한테 말한다기보다는 그때 엄마한테 좀 미안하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음.
엄마의 이야기 들어줘였던 일 것 같아요. 엄마의 이야기를 좀 더 들어줬으면 좋겠어. 어, 늘 어머니는 저를 위해 되게 따뜻한 식사를 챙겨주셨지만 어머니의 어려움에 대해서는 여쭤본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서 엄마도 그 시간이 처음이고 힘들었을 텐데 어떻게 그 힘이 났을까 생각하면 좀 더 다정할 수 있고 좀 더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 돌아갔을 때 똑, 돌아가도 똑같이 그렇게 겪고 있나요? <laughs> 너무 애인가? 뭐 잘 버텨, 괜찮아. 언젠가는 꽃이 필 거야. 이런 말은 너무 쉽고 너무 흔한 것 같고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딱 한 번만 안아주고 싶어요.
어,
어, 안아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품이 되게 필요했거든요.
아, 저 말 안 할 것 같아요.
왜요?
그냥 옆에 있어줄 것 같아요.
왜냐면 말이 안 들리던 시기여가지고 뭔가 그냥 같이 있어줄 것 같아요. 그냥 옆에 밥 해주고.
어렸을 때는 어른들이 왜 그렇게 밥 먹었냐고 물어볼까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다 관심과 사랑이더라고요.
사실 이거를 입 밖으로 낸다고 해서 일이 해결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 없다는 걸 알아서 더 말을 못했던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제가 말을 하게끔 끄집어내거나 울리고 싶지는 않고 그냥 안아주고 싶어요.
말은 뭔가 뭐라고 말해야 될지 여전히 전 잘 모르겠어요.
그게 필요했군요. 갑자기 혼자가 됐고 또.
맞아요. 그때 시기가 딱 항상, 항상 누가 같이 있다가 혼자 딱 돼보니까 그때 시기가 또 그랬죠.
음.
지금은 그때를 이해할 수 있는 어른이 됐으니까요. 지금의 마음으로 그때를 안아주면 그때 저는 알지 않을까요? 언젠가는 저렇게 나도 클 수 있겠구나.
이 스무 살로 돌아간다고 한다면 오 분 동안 이야기를 건네줄 수 있으면 어떤 말을 좀 해주고 싶으세요?
딱 이제 스무 살이 된 거죠?
그쵸.
아, 어떡해. <laughs> 넌 뭐가 되고 싶니?
음,
물어볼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의 기대나 혹은 너가 어떤 점이 부족해서 어쩔 수 없이 선택해야 되는 무언가가 말고 너가 진짜 하고 싶은 게 뭐야? 물어봐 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전 돌아온 케이스거든요.
음,
하고 싶은 걸 헷갈려가지고.
음, 음.
정말 좋아하는 걸 헷갈려가지고 돌아온 케이스죠. 정말 하고 본질을 보라고 할 것 같아요.
본질을 봐라.
모든 건 다 연결되어 있어. 엄마 말, 우리 엄마 말처럼 모든 건 다 연결되어 있어. 본질을 봐. 그러면 네가 하고 싶은 거와 네가 가고자 하는 그 길이 보일 거야.
학교 한번 째자. <laughs> 학교 한번 째고 나는 곧 있으면 사라지겠지만 너는 지금 이 길로 나가서 서울 어디든 너가 내리고 싶은 곳에 내려서 먹고 싶은 걸 먹고 보고 싶은 걸 보고 듣고 싶은 걸 들으면서 많은 걸 느껴봐.
<laughs>
그리고 그것들을 한번 적어봐. 너가 어떤 상태인지, 네가 무엇을 느꼈는지, 어떤 기분인지, 그 네가 앞으로 무엇 하고 싶은지 잘 들여다봐. 너가 너를 알지 못하면 아무도 너를 알 수 없어.
어, 사람의 속마음을 어떻게 꺼낼지 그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남겨주셨고, 어, 속마음을 꺼낼 때 이 해방감이라는 말을 쓰셨어요. 즉, 자기 얘기를 속마음을 꺼낼 때 해방감을 얻는지 물어보셨더라고요. 저는 그 해방감이라는 단어를 듣고 내 이야기에 집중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자유로움이라고 제 의견을 드렸거든요. 너무 공감해 주시더라고요.
지금 스물한 살의 은원이가 결혼 후 은원이에게 남기고 싶은 말이 있으면 되게 까마득한 미래잖아요, 아직은.
네. 아, 결혼은 저에게요? 결혼은 저에게? 아, 지금 뭔 말을 하든 너무 오글거릴 것 같아가지고.
<laughs> 원래 흑역사도 역사라고 이렇게.
결혼은 저에게? 그냥, 어쨌든 결혼을 한다는 거는 좋은 사람을 만나서 새로운 시작을 한다는 거니까. 잘, 잘 살아. <laughs> 새로운 시작을 한번 잘 이겨나가 보렴. <laughs>
음, 새로운 시작. 네.